한라산 철쭉으로 곱다건 옷을 입고 너른 백리 유채꽃으로 방석을 때우는 아 사월 나비는 하울하울 춤추멍 날아오고 봄보름은 놀다운 제부영 개부는 아 사월.
아이들의 맑고 고운 목소리로 잊혀져가는 제주의 소중한 자산인 제주어로 노래하며 제주를 넘어 세계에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합창단이 있습니다.
세계 유일 제주어 합창단 제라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나우제주컬처는 세계 유일 제주어로 노래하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을 만나봅니다. 올겨울 최고의 폭설이 제주를 뒤덮은 날, 천혜의 자연을 품고 있는 아름다운 서귀포시 남원읍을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나우제주컬처는요, 아주 특별한 연주회가 있다고 해서 이곳을 찾아왔는데요. 아니, 어떤 연주회길래 이렇게 먼 곳까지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게 했을까요? 어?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은데 함께 만나보시죠.
겨울방학 캠프 과정으로 마련된 작은 연주회를 앞두고 입을 모아 합창 연습에 한창 열중하고 있는 아이들.
이로 시작! 자, 우리 이 모양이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진지하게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나 대견한데요.
이렇게 하기로 했나요? 이렇게 하기로 했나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하기로 했어?
이 아이들은 벌써 삼 년째 매주 연습하며 수많은 무대 경험을 쌓아오고 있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입니다.
네, 오늘 나우제주컬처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을 만나러 왔습니다. 먼저 우리 단장님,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제라진 합창단, 어떤 합창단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잊혀져가는 제주어를 홍보하며 살리기 위해서 창단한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든 제주어로 노래 부르는 합창단입니다.
네. 음. 정작 우리 단장님은 제주어를 안 사용하시는 것 같네요.
네.
네. <laughs> 고향이 경상도.
<laughs> 네, 부산입니다. 어, 사실은 이제 남편의 이제 직장을 따라 같이 이주하게 되었는데, 제 남편께서 또 여러 곡들을 제주어로 만드셔서 아, 그 곡들을 이제 지역에 있는 이제 아동센터 아이들과 먼저 부르다가 아, 그러면 제주어로 노래하는 합창단을 한번 제주에 찾아보자.
네. 네. 아. 음. 네. 와.
어, 삼 년 전에.
아, 처음엔 찾아보신 거였어요?
네, 한번 찾아보자. 이 노래들 특별히 이제 없었어요.
네. 음.
아, 그러면 제가 어린이를 위해서 예, 이런 합창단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사실은 이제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이 제라진이라는 게 사실 제대로 된 최고 이런 좋은 뜻이잖아요.
음, 네. 네, 네.
제주어 가운데 마음에 드는 단어셨나 봐요?
뜻도 너무 예뻤고 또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또 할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것이 최고의 것이라 생각에 예, 제라진이라고 붙였습니다.
네. <laughs> 네. 음. 음. 사실 근데 제주어 요즘은 많이 쓰려고 활성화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우리 아이들은 많이 쓰진 않을 것 같거든요.
특별히 저희 합창단은 또 이주 후에 온 아이들과 또 정말 제주에서 나고 자란 반반씩 섞여 있어서 네네 그렇게 뽑은 게 아닌데 정말 이렇게 나눠보니까 서로 또 이렇게 소통하면서 그리고 또 어떻게는 또 제주 동시나 제주어 동화 같은 것들을 이제 함께 읽으면서 정말 자연스럽게 예, 제주어 그리고 제주어 노래가 이제 어울려지는 그렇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일부러 그렇게 뽑으신 건 아니에요? 아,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제주어로 동요를 합창하는 귀여운 모습으로 입가에 미소를 부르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 함께 들어볼까요?
콜라 콜라 코플랭이 코플라 콜라 배달의 아당 코플라 콜라 경에도 어멍아방 볼때 웅장한 얼굴 아까운 얼굴 경에도 할망하러 볼때 소담하는 우리 손지야. 아, 아. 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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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플랭이 코플라 폴라 씁쓸하모 코플라 폴라 코플랭이 코플라 폴라 폴짝폴짝 똥멍 코플라 폴라 이거 뭐게 코플랭이.
코플레기.
네. <laughs>
코플락플락. 아, 너무 정겨운 거예요. 아, 어떻게 그렇게 예쁜 노래 가사말을 붙였을까 싶은데 그 노래도 그러면 남편분이 만드신 거예요?
음, 아니요, 이제 저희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저희 제라진에서 선보이는 곡이고요.
네. 아,
사실은 곡은 한 삼 년 정도 된 그 제주어 창작동요 수상곡인데, 예, 불려지지는 크게 않는 곡이라서 또 김병진 선생님의 곡을 저희가 또 받아서 올해는 정말 이 노래들을 조금 더 알려보자 하는 취지에서, 예.
네. 음, 그렇구나. 않았던. 음. 아, 네. 아, 활동을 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창단한 지 삼 년 정도 되었다고 들었는데.
네, 제주어에 대한 이 제주도민의 아마 자부심이 컸기 때문에, 어, 귀한 자리 제주
음, 음, 네.
네.
문화를 알리는 자리에 항상 불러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디 다녀오셨어요, 그럼?
뜻깊었던 건 이제 오사카 예, 사삼 육십구 주년 그 위령제에 저희가 아이들이 가서 예, 위령가와 또 제주어 노래를 불러드렸고요.
음. 아. 네. 아. 음.
그다음에 이제 제주도에서 열리는 이제 포럼들, 제주 포럼들, 그다음에 유씨엘지 예, 문화 정상들 모였을 때, 그럴 때 저희들이 이제 정말 제주의 그 예쁜 가롯을 입고 예, 아이들이 개구지게 예, 제주어로 노래를 했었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laughs> 아, 정말 제라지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겠네요.
네네.
<laughs> 뿌듯하셨겠어요.
네.
제대로 된 또는 알찬이란 의미의 제주어 제라진에서 이름을 딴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은 이천십오 년 창단 이후 공식 후원 없이도 제주어 알리기 캠페인과 각종 국제행사, 공연에서 제주어 민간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해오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에는 오사카에서 열린 사삼 육십구 주년 위령제에서 제주어 노래, 민요로 아픔을 위로하고 제일 도민회에서도 위문 공연을 펼쳐 제주를 그리워하는 동포들의 좋은 반응을 얻으며 세계 속에 제주어를 알리고 있습니다.
한라산 철쭉으로 곱다건 옷을 입고 너른 백리 유채꽃으로 방석을 때우는 아 사월 나비는 하울하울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의 사월의 별, 아이들의 맑은 목소리와 아름다운 가사가 애잔한 위로를 안겨주는데요. 이 아이들은 합창단 활동을 하며 어떤 즐거움과 보람을 얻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네, 제주어로 노래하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 단원들을 지금 모셨는데요.
저는 물매초등학교 오 학년 조동진입니다.
저는 노양초등학교 삼 학년 변민결입니다.
저는 외도초등학교 육 학년 홍수연입니다.
삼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학생이 나왔어요. 인터뷰 뽑힌 이유가 뭘까요?
음,
조장이기 때문에.
아, 조장이기 때문에. 조장은 어떻게 된 거예요?
가장 나이 많은 사람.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 조장이에요? 동진 학생은?
그 노래를 하면서 협동심도 기르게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노래에 대해 좀 더 알 수 있고.
음. 음. 우리 옆에 앉아있는 민결 학생. 동생들하고 노래하기 힘들지 않아요?
힘들 때도 있고 괜찮을 때도 있어요.
음. 어떤 점이 좀 힘들어요?
이렇게 말을 안 들을 때도 있고 계속 놀 때도 있고.
음. 아, 동생들이 말을 잘 안 듣고 놀 때도 있어.
네.
노래를 해야 되는데.
네.
사라져가는 제주의 소중한 문화 보물인 제주어로 노래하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 올망졸망 어린 아이들이지만 이 아이들은 제주도민으로서 누구보다 제주어를 사랑하고 사라져가는 제주 문화를 알리기 위해 자긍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다는데요. 이천십오 년 창단 이후 삼 년째 매주 예정된 정기 연습을 통해 합창 실력을 기르고 정기 공연을 비롯해 합창 뮤지컬 등 다양한 레파토리로 크고 작은 공연에 초청받아 무대 경험을 쌓아가며 제주의 문화를 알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홍수연 학생, 육 학년이에요.
네. 네.
그러면 졸업하면 이제 제라진 합창단에서도 바이바이 해야 하나요?
아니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중학생도 할 수 있어요?
네.
<laughs> 표정에서도 굉장히 다행이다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제주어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나 봐요?
제주에 대해서 알 수도 있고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좋아요.
음. 음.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한다고 하니까 또 시켜봐야겠네.
아, 아니에요.
아유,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한다면서요.
아, 아니에요.
그럼 안 되지.
혼자 부르는 건 싫어해요.
그럼 같이 불러야겠네, 셋이서.
그것도 네.
아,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단체로.
아, 단체로. 그러면 시키진 않을 테니까 어떤 노래 가장 좋아해요?
할망 모임수가?
할망 뭐엠수가? 할머니한테 실제로 할망 뭐엠수가 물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뭐엠수가가 아직 익숙하지 않구나.
네.
할망은 좀 익숙한가요?
할머니가 그렇게 부르지 말래요.
<laughs> 그럼 우리 할머니한테 영상 편지 하나 보낼까요? 티비도 나왔는데 네, 평소에 하던 대로 해도 괜찮아요.
할머니 사랑해요.
오늘 작은 음악회가 펼쳐지는 이곳은 아름다운 제주의 자연과 문화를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며 사회적 경제를 실천하고 있는 마을 기업인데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경제, 교육 문화, 지역 공헌 사업을 마을 주민들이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작은 음악회를 앞두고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은 이곳에서 해녀와 제주 앞바다를 담은 향초를 함께 만들며 제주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렇게 제주 문화를 알리기 위한 사람들의 노력으로 제주의 아름다운 문화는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 만들었는데 애들이 보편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잘 하더라고요. 따라서. 골고루 만드는 거예요, 이거. 게도 만들고 오징어도 만들고 넣어봐가지고 색깔이 이쁘게 되잖아요. 그런 걸로 우리가 상출해가지고서 만들어서 넣고 그러는 거예요.
사랑스러운 모습과 능숙한 하모니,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예쁜 가사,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친숙한 멜로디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이 주는 큰 즐거움입니다. 자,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 아까는 우리 또 언니 오빠의 얘기를 들었다면 이번엔 또 우리 이 학년 세 명을 모셨습니다. 이제 삼 학년이 됐죠.
네.
음, 무슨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제라진에서 제주어를요 많이 알리고 싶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음. 어떤 단어들 많이 알게 됐어요? 신기한 단어들 있을 것 같아요.
뭐 멘자 붙이고 그런 얘기들 다.
아, 맨. 음. 우리 나온 친구는 제주도가 집이 아니에요, 원래?
네, 원래는 부산.
아, 원래 부산이에요. 근데 부산 사투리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사투리를 잘 몰라요.
자연스럽게 한번 제주어 한번 해주세요.
혼자 없어해.
<laughs> 자, 우리 옆에 앉은 우리 김정단비. 어머, 이름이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어.
제가 뱃속에 있을 때 저보고 꿀비라고 불렀는데 아빠가 꿈을 꿨을 때 사막을 어, 걷고 있었대요.
음. 음. 네. 음.
그런데 단비가 내려가지고 그, 그 물을 마시고 일어났대요.
음. 사막에서 목이 말라 너무 힘들었는데 그 물을 마시고 일어나서 우리 꿀비가 정단비가 된 거예요.
네. 근데 정단비가 아니라 단비예요.
이름, 음. 아, 그러면 엄마 아빠 성을 하나씩 따서 김정, 이름이 단비인 거예요?
네.
제주어로 노래하면서 어떤 게 가장 즐거웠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캠핑도 하고 다른 친구들이랑 제주어도 알면서 좋아하는 노래도 마음껏 부를 수 있는 합창단에 와서 좋았어요.
음. 우리 단비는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해요?
고치글라. 학교에서는 막 공부하고 막 그러면 지루하는데 학교 끝나고 나면 집으로 가니까 신나는 마음을 담아서 부르는 노래 같아요.
아, 그 노래가?
친구들하고 같이 집에 가는 걸 좋아해서 같이 가면이라는 노래, 아니, 같이 가면이란 단어를 좋아해요.
음, 이제 학교가 끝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집에 가는 게 좋은 거잖아요. 네. 아까 고치글라 한번 불러볼까요, 그러면? 둘, 셋, 넷.
고치글라 고치가게 무사배자 걸경 엠씨 고치글라 고치가게 무사경신냐.
같이 가자 함께 가자 왜 불퉁해서 그러니 같이 가자 함께 가자 우리 함께 가자 생각해도 모르겠네 솔직하게 말해주렴 귀로 뚫어 날려버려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함께 가자 왜 불퉁해서 그러니.
어, 사랑하는 예나야, 잊혀져가는 제주어를 음, 조금 많이 알았으면 해서 음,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는 예나도 좋아하고 조금 가끔씩은 힘든 모습도 있지만 잘 이겨내주는 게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 예나야 사랑해.
어, 우리 어머님께서는 두 분이 이제 같이 여기 멤버라고 들었어요.
네. 네네.
단원이라고.
정말로 서윤이 서진이가 어디서든 집에서도 어디 뭐 외출을 하다가도 항상 제주어를 가까이 노래 부르거든요.
음, 네.
그 모습을 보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죠.
아, 집에서도 둘이서 함께 연습을 해요?
네네. 어, 합창단에서 하는 노래 그대로 율동과 함께 <laughs> 작은 공연을 하거든요.
<laughs> 아, 집에서?
어, 그 덕분에 가족이 어, 매일 공연을 보게 되고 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음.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장과 단원들은 제주라는 보물섬에서 또 하나의 보물인 제주어로 노래할 수 있다는 자체가 큰 행복이라고 하는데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처럼 제주어를 보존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러한 노력들이 확산된다면 제주어의 활기를 돋은 모습을 볼 수 있는 날도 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은 합창뿐만 아니라 국악과 클래식을 넘나들며 다양한 악기도 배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릴 때부터 음악을 가까이 하고 악기를 배워온 아이들은 뇌의 성장과 인지 능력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감수성도 풍부해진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음악을 누릴 때의 행복, 인생의 희로애락을 음악으로 듣고 표현하며 감성이 풍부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건강한 성인으로 자라날 것입니다.
뭐 보람이 있는 만큼 힘든 일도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 한 삼십 년? 삼십 기까지 <laughs> 욕심은 좀 내보실만 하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특별히 저희 아이들이 정말 지금 어린이지만 저는 이제 어린이 예술인이라고 항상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서 제주 문화를 알리는, 또 제주도에서 활동하는, 크게 활동하는 예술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이제 이천십팔 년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어, 해가 바뀌면 보통 이제 뭐 목표를 세우잖아요.
음.
다짐도 하고. 우리 제라진 합창단의 목표, 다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작게는요, 저희가 이제 사실 연령이 어려서 이제 아름다운 화성을 놓는다든지 뭐 서양식 발성으로 뭐 이렇게 뭐 기교를 부려서 이렇게 하는 건 없습니다.
네. 음. <laughs> 음.
그렇지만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어, 좀 제창이 아닌 <laughs> 합창의 모습을 조금 가져보려고 아이들하고 지금 계속 연습 중이고요.
음. 음. 음.
어, 올해도 예, 제주 문화를 알려야 되는다는 공연에는 항상 저희가 가서 예, 제주어와 또 여러 가지들을 다양하게 알릴 수 있도록 예, 하는 것이 저희 올해의 목표입니다.
음. 음. 네. 음. 화려한 기교를 부리진 않아도 일단 노래 부르는 모습 자체만으로도 사람들에게 미소를 주고 행복을 주니까요.
네.
앞으로도 제라진 합창단의 아주 멋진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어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제라진소년소녀합창단의 활동을 나우제주 컬처가 응원합니다.